현관문에 붙여 택배 노동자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자석 딱지부터 택배 노동자의 입장이 돼 써본 일기와 악천후 속에서 일하는 모습이 담긴 삽화, 그리고 늦어도 괜찮다는 릴레이 응원 문구까지. 다섯 명의 여고생들이 택배 노동자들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글을 쓰고 그림을 그려 만든 달력입니다. 수업 시간에 다룬 코로나십구 시대 인권 문제에 대한 고민이 방과후 활동으로 이어진 결과입니다.
우리의 이런 편리함 뒤에는 누군가의 고통이 있고 힘듦이 있다는 점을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택배 노동자들을 응원하는 단체나 활동가들을 찾아 글을 받고 직접 사례를 모으면서 택배 노동자들의 고통과 죽음에 가슴 아파하고 그 노고를 잊지 않겠다는 다짐을 담았습니다.
이 탁상 달력을 책상에 일 년 동안 놓음으로써 계속 일 년 동안 그 택배 기사님들의 노고를 생각할 수 있다는 게 가장 바랬던 일 같아요.
무엇보다 학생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것이어서 의미가 더 큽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주변을 한 번 더 돌아보고 그리고 인권과 정의는 교과서 속에 있는 것만은 아니다라는 것을 느끼고 말을 해줬을 때 너무나도 기뻤고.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에게 더 힘겨운 코로나십구 시대, 큰 울림으로 다가오는 학생들의 다짐.
그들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문제, 나의 문제로 올 한 해를 고민하며 때로는 행동하며 살겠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홍정표입니다.